아니 벚꽃 다 떨어지겠어.
그냥 진짜 벚꽃 그 국룰이라니까요, 형. 벚꽃 피면 비 와서 다 떨어짐.
어디 가요?
아니 근데 우리 활동 이후에 하이디라오 되게 오랜만에 가는 거 아니야?
맞아.
또 먹으러 가요?
네.
유진이가 아마 훠궈 먹고 싶다고 했어가지고 또 다른 멤버들도 훠궈를 좋아하고 그렇게 넷이 자주 먹으러 다니는 것 같아요.
한빈이가 이제 면허가 있기도 하고 운전도 곧잘 했었어서 운전을 잘 해서 car sharing 어플 이용해가지고 멤버들하고 같이 밥 먹으러 나갔다 오기도 하고.
아, 진짜?
오늘 성기사잖아요, 성기사.
유진이 어제도 학교 갔다 왔어?
어제요?
응.
아, 맞아요. 학교 갔다 왔어.
Oh my God.
진짜 고생이 많아.
언제 졸업해?
아직도 그렇지.
유진이 그 뭐야 수능 도시락 싸줘야 되잖아요.
아, 야 진짜 전날에 하이디라오 좀 싸울까?
어.
아, 그건
깨구락. 고등학생이라 끝말잇기에서 이길 자신 있어요?
어.
아니 수능 1등이 뭘 못해.
Let's go. 뭐부터 할까?
하오 형부터요.
나부터 한강.
강.
오.
강변북로.
로망.
오. 망. 망사.
사당.
당구.
당구구.
구로. 디지털.
아니 이 사람 뭐야?
지하철로 갔어.
경기도. 다이소. 면세점.
오! 왜 이렇게 잘해?
빈익빈 부익부.
빈익빈?
빈익빈 어떻게 괜찮아?
당신 뭐야 중국 안 갔다 왔지?
잘한다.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는 룸이 있어. 맨날 가는 룸.
그러니까.
제 전용 방.
하도 자주 가서 전용방도 있어요?
요즘 저희가 좀 푹 빠져있는 네.
아, 진짜?
일단 고기를 아침이니까 좀 간단하게 10인분 정도 어때?
10인분? 넷이서?
10인분 근데 진짜 부족할걸요?
아침에 근데 아침에 많이 못 먹으니까.
근데 아침 먹었는데 많이 시키네.
네.
진짜 대단하다.
우삼겹을 할까? 우삼겹 10인분?
양고기도 먹고 싶어.
그러면
나도 양 먹고 싶은데.
양.
근데 진짜 잘 먹는다.
원래는 더 먹어.
와.
5개? 일단 5개 하고.
고기를 좀 환장해서.
아침에 스케줄 가기 전에 이제 숙소에서 다 같이 모여서 4, 5kg씩 고기를 시켜서 이제 먹고.
야, 킬로그램으로.
근이 아니고.
완전 고기를 사랑하는 친구들입니다. 육식 베이스원.
육식 베이스원.
소스 let's get it.
와, 소스. 리드를 해주시죠, 소스.
미안에 이어서 소스까지.
일단 파. 발효 공장.
아. 굴소스 넣어야 돼?
나는 꼭 있어야 돼.
굴소스.
오황 우유.
다진 고기가 뭐예요?
고수.
어, 맛있겠다.
전화야지.
구운 참깨도 있어.
난 여기 가면 항상 직원분한테 부탁하는데 제일 맛있는 조합 해주세요.
있는 걸로 해.
아, 끝.
하오 소스.
아, 하오만의 소스 조합이 있겠다.
야, 요것도 돌겠다.
하오 요거 봐야 돼.
완전히 요리 수준으로.
오! 메뉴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많이 시킨 거 아니에요?
진짜 많다.
아, 네. 더 추가할 거예요.
이 아침부터 이렇게 시키는.
와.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양이고
갈비살 3인분.
숄더.
아, 맛있지.
어깨살.
또 배고프다.
그러니까 나 지금 침 고여 지금.
어, 완자.
이게 맛있어, 이거.
새우 완자 맛있겠다.
어.
국물 봐.
각자 취향에 맞는 육수에다가.
잘 먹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우리 막내 먼저.
감사해요.
아니, 하오 매너 너무 좋다. 뭐 챙겨준다, 막내를.
음!
아, 맛있겠다.
오.
맛있다니까, 이거.
아, 춤이 나오는 맛이구나.
숙주랑 고기랑? 숙주랑 고기랑 같이 먹어요.
한번 샥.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오, 쾌감.
좋아요, 좋아요. 숙주 5개. 예. 막내가 숙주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아, 숙주도 맛있겠다.
우와, 귀여워.
귀엽다.
숙주도 잘 먹네.
하오 제대로 먹는다. 한빈이도 그렇고.
맛있어?
하나 더 넣자.
좋아. 남은 거 그냥 다 넣어.
되게 맛있게 먹는다. <laughs>
저거 먹다가 고기 사이에 말 하나 낑겨가지고 깨물면은.
아시는 거죠? 맞아, 맞아.
오, 이거 맛있어. 먹을 줄 아네.
아, 탄탄면.
저 면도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잘 먹는다.
아니, 얼굴을 이렇게 곱상하고 만화 캐릭터인데 먹는 거 현실이야.
진짜 잘 먹어.
초코예요, 이게?
응. 와, 오, 이거 맛있어.
규빈이 형처럼 디저트랑 밥이랑 같이 먹는 사람 처음 봐요.
중간에 섞어 먹네, 디저트랑. 특이하게.
단짠으로 항상 먹는 것 같아, 뭔가.
오, 말고.
내가 좋아하는 그 메뉴.
어.
아! 아세요? 아세요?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오! 맞아요.
저거는 간 같아, 간.
코끼리 초콜릿인가?
난 내장 조금 담을게.
내장?
아, 돼지 뇌 하나만 시켜줘.
돼지 뇌?
와, 와, 와.
와우.
오리 피.
피? 오리 피, 오리 선지. 오리 피.
선지.
난 도토리묵인 줄 알았어.
근데 이거는 오리 창자.
이건 뭐야?
창자.
반응이 너무
왔어.
아니 이게 있어요 메뉴에?
있어요. 요즘에
신메뉴예요.
아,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이 엄청나네, 이 친구가.
근데 얘 되게 토실토실하다. 내가 먹었던 거 다리 되게 짧았는데?
맞아. 이게 좀 더 운동 많이 한 친구들이.
나 요만한 거 먹었어.
넓적다리가.
아, 닭다리살 같아.
맞아요, 맞아요.
궁금은 하다.
그럼 이 식탁에 지금 특수부위가 몇 개 있는 거야?
나한테는 다 일반 부위인데.
그래서 하오 형 덕분에 좀 저희 멤버들이 새로운 도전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 중국에서부터 계속 먹던 메뉴 시킨 거죠, 그냥?
네. 한국에서도 그런 거 있다고 들었는데 생선 눈 먹으면 눈에 좋다고.
네네네네.
돼지 뇌는 중국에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애기한테 돼지 뇌 먹이면은 똑똑해진다고.
그럼 어릴 때부터 먹은 거예요?
돼지뇌 먹었어?
네, 많이 먹었어요.
돼지 뇌 먹었어요?
네.
어떤 맛이에요?
오케이. 준범이 또 돼지뇌 먹는 거야?
아, 하오가 또 똑똑하니까 믿어야 되나 봐.
혹시 이거 마음 불편한 사람 있어? 이거 넣으면 이거 탕 다시 안 먹겠다고.
아, 저 물어봐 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
항상
왜냐면 식문화가 다르니까.
배려심.
이거 됐어.
근데 개구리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나 안 먹어봤는데.
궁금하다.
된 거야?
응.
오. 저기 있어.
음!
너무 맛있죠? 갑자기 춤춰. 와.
어, 이거 맛있어. 먹을 줄 아네.
어, 말고.
개구리 나 먹어봤는데 고소해.
너무 고소하고 맛있다대.
담백하고.
맛있지?
근데 뭔가 꼬독꼬독하고 맛있어.
조기구이 맛 나는데?
아, 조기. 생선.
약간 닭다리살과 뭔가 조기구이의 그 중간.
아, 흰살 생선과 약간 그런 중간이에요?
네.
부드러워요. 우리 창자 먹어볼까?
좋아.
나 이게 궁금하다.
이거 오리 창자.
이거 궁금해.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오리 창자.
어, 맛있을 것 같은데 곱창 느낌 아니겠어?
야, 창자치기 저거 말 징그럽다. <laughs> 창자치기래.
오.
Who made this?
오! 나 좀만 더 줘.
<laughs> Yes.
맛있네.
성공.
형, 그거 숟가락 한 번만 더 해줘. 그 개불 맛이야. 아, 맞아.
아, 진짜? 맛있겠다.
약간 꼬들꼬들한 식감.
맞아요.
그래, 맛있겠다. 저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형, 그건 어딨어? 오리피?
오리피?
나 그거 궁금한데?
아, 다 먹었는데? 나 아까 6개 다.
아까 다 먹었어요?
아, 다 먹었어?
진작에 다 먹었어요?
도인 감성.
식감이 좋아.
일단 요거 한번
나 여기다도 넣었어.
안 보이는데? 오! 나 하나 먹어볼래. 이거는 선지랑 좀 맛이 비슷하지 않을까?
응.
식감 비슷할 것 같은데?
똑같을 것 같아.
저기 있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아.
네, 선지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아!
와, 이게 뭐야?
아, 네네.
이거 학생들이 많이 먹어. 먹으면 시험 잘 봐.
시험?
응.
어?
이렇게 생겼어.
우와, 맛 한번 봐봐.
저건 무슨 맛일까?
어, 특이하다.
그러니까 옛날에 많이 먹어서.
응? 나 한번 먹어볼게.
뭐.
궁금하긴 해.
저희 멤버들 또 이렇게 시도 잘 해줘가지고 저도 성취감 있거든요. 우와, 잘 먹는다.
근데 맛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런 특수 부위 그 느낌이 아니야. 딱 먹었는데 그 푸딩 맛이야.
우유 향 나고. 우유 향 두리안 식감이랑 비슷해요.
고소한 맛. 아.
네.
진짜 맛있어.
훠궈 ambassador 될 듯.
와. 잘 먹었다.
야.
근데 우리 이렇게 많이 먹었나?
그러니까.
오늘 총 구매는 48만 900원.
잘 먹어, 잘 먹어.
와.